배달 라이더로 대표되던 플랫폼 노동이 젊은 남성에서 고령의 여성으로 바뀌고 있다는.
배달의 민족 주문.
안녕하세요, 실버닷컴입니다. 최근 50대 이상 여성의 경제활동이 활발해지면서 플랫폼 노동의 중심축이 옮겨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배달 라이더로 대표되던 플랫폼 노동이 가사, 돌봄 등의 분야로 퍼졌고, 이에 따라 플랫폼 노동자의 주축이 젊은 남성에서 고령의 여성으로 바뀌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통계청 경제활동조사에 따르면 지난달 60세 이상 여성 취업자 수는 290만 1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18만 9천 명, 약 7%가량이 늘었습니다. 같은 기간 전체 취업자 수가 34만 6천 명 늘었는데 그 절반이 넘는 54.6%를 60세 이상 여성이 차지했습니다. 고용시장에 진입한 고령층 여성 상당수는 시간제 일자리를 선택했는데 지난 8월 시간제 노동자는 1년 전보다 18만 6천 명 증가했고, 이 중에서 60세 이상 여성이 11만 6천 명으로 전체의 62.4%를 차지했습니다. 통계청 지역별 고용조사 마이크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돌봄 및 가사 육아 서비스에 종사하는 50세 이상 여성은 2019년 상반기 44만 5천 명에서 올해 상반기엔 62만 5천 명으로 늘었고 4년간 증가율은 40.4%였습니다. 배달업의 경우 핵심 연령대인 30대에서 40대 남성 근로자가 같은 기간 15만 6천 명에서 20만 9천 명으로 34% 증가했습니다. 총 증가율로도 돌봄 및 가사, 육아 근로자의 증가세가 더 가파랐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한 거리두기 종료 이후엔 희비가 명확히 엇갈렸습니다. 30, 40대 남성 배달원은 코로나19 기간 가파르게 증가하다가 올해 들어선 지난해보다 종사자 수가 감소했습니다. 반면 50세 이상 돌봄 노동 여성은 올해 상반기엔 1년 전보다 종사자 수가 7.2% 늘었습니다. 실제 아이 돌봄 플랫폼 맘시터에 가입한 돌보미 수는 2017년 1만 명에서 2019년 26만 명, 올해는 80만 명으로 늘었습니다. 청소, 가사 도우미를 매칭해주는 서비스 청소연구소에 가입한 매니저 수는 지난달 12만 명을 넘어섰는데 2020년 초와 비교하면 6배 늘었다고 하네요. 이와 같은 결과는 50세 이상에서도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능숙하게 활용하면서 고령층도 플랫폼 노동에 진입하기 용이해졌고, 고령층 특성상 장시간 근무가 어렵다 보니 플랫폼 노동 선호도가 높아졌기 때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청소연구소 관계자는 소속 청소 매니저 70% 이상이 50에서 60대 여성이라며 앱을 이용해 가입, 매칭 등이 이루어지다 보니 플랫폼 접근성이 높아진 게 가입자 수 증가에 영향을 미쳤다고 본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고령층이 많아지고 맞벌이는 늘면서 돌봄 수요가 늘어난 것도 이유 중 하나로 보고 있고, 서비스를 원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 일하는 사람 입장에선 대기시간 없이 원하는 시간에 근무할 수 있는 플랫폼 노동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기획재정부 인력정책과장은 출생아 수가 줄었다고 해도 대부분이 맞벌이를 하다 보니 돌봄 노동자 수요는 증가했고 고령층도 늘면서 요양보호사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 그 결과 돌봄, 가사, 복지 분야에서 취업자 수가 빠르게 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고령 여성의 일자리 증가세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고령층이 플랫폼 노동에 뛰어드는 현상이 계속되는 데다 일하는 노년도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추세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이에 맞춰 플랫폼 노동과 같은 파트타임 일자리를 부정적으로 보는 인식도 바뀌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김대종 세종대 경영학부 교수는 전일제 정규직은 좋은 일자리, 시간제는 나쁜 일자리라는 식의 구분은 구시대적이라며 미국, 독일 등 선진국에서도 시간제 일자리를 근로 형태 중 하나로 장려하고 있고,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고령 여성의 고용시장 참여를 위해서도 필요한 고용 형태라고 말했습니다. 초고령 사회 진입을 앞두고 있는 대한민국, 이로 인해 늘어나는 일하는 고령 여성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고용 및 근무 환경의 점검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실버닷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